아, 여기서 버프 쓸 수 있으면 한번 크라이시스 여기서, 아니 크라이시스 그거 진짜 되는지 한번 해볼 수 있을 텐데.
아, 보스방에서 하세요. <laughs> 보스방에서. 보스방 들어가기 전에
그게 제가 하는 게 이게 한 번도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한번
도핑을 점검할 거예요. 마지막 방에서. 마지막 방에서 도핑을 점검할 때 헬스컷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우와.
<clears throat>
마나컷을 들고 들어가요.
제가 하려는 게 그 헤스컷 쓴 다음에 그 다음에 헤스컷 쓰고 리밀링
마나컷 리빌링, 리빌링 해서
해서 쓰고 그 다음에 크라이시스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피 깎아야죠. 피 깎은 다음에, 아, 피 깎기 전에 먼저 크라이시스 끼고 그 다음 피를 깎아야 돼요.
피, 크라이시스 끼고 그 다음에 스이미 오라의 폰 그 다음에 쓸샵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근데 그렇게 될지 모르겠네.
수로에서 힘들어요. 소환하는 것도 있고 렉 걸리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힘들어요.
렉은 뭐 덜 걸리겠죠 집보단 피방인데.
<laughs>
설마 설마 피방에서 또 렉이 겁나게 걸리면 그거는 진짜.
아, 조선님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끄셨다. 아 수로 너무 어우.
족발. 브레이크 족발.
<laughs>
Yes.
어, 야미님 저 쓰러볼만 써도 되겠다. <laughs> 좋은데? 원래 스위칭 두 개 써야 되는데.
음.
아, 모르겠다. 어떻게 되겠지.
들어간다.
들어갑니다. 3, 2, 1, 땡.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2, 1, 5.
그리고 법사는 들어가자마자 버프를 졸라 써야 되죠.
나도 <laughs> 버프 세트.
버프 겁나 많아, 씨.
<clears throat> 뭐지? 원래 수레 몹이 원래 이렇게 생겼나?
네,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원래 이런 뭔가 요상하게 생긴 얘네들은 없던 것 같은데?
다 달라요.
아닌가?
이게 수로가 여러 군데가 있어서 랜덤으로 나와요.
그 수로방 다 돌면 또 업적 있어요.
아하.
어.
하하.
아, 멈치님. 아,
잠깐만. 그래픽, 그래픽.
아, 그래도 버프는 웬만한 건 안 써도 돼서 좋다. 페사스에 딱 3개만 껴놓으면 되니까.
5시네?
<clears throat> 하이퍼바 뺐더니 뭔가 편하다. 뭔가.
아, 텔포 불편하다.
어? 아, 여긴 불편한 지형인데.
아, 잠깐, 여기는 뭔가, 아, 뭔가 맵이 너무 싫다, 여기 두 번째는.
뭔가 게이트 타고 바로 가면 돼요?
텔포는 너무 괴롭죠.
아, 네네. 바로 바로 들어가면 돼요. 그 게이트 위치
게이트 바로 가운데 있네?
파티 장군이 알아두시고 뭐 다 잡으면 바로바로 들어가면 돼요.
브리핑 해두면 편해요. 어.
아, 오케이.
아쉬운 거 하나는 파티원들이 디코였으면 자기 혼자 그걸 파악해야 돼.
음.
근데 이거 게이트 파장밖에 못 들어가죠?
네.
네.
그래서 파장이 문지기예요.
그, 어.
음.
아, 뭐야, 밑에까지 있었구나.
이번 게이트는 딱 정중앙에 있네요. 다이달 바로 옆에.
음흠.
근데 그래도 <clears throat> 이거 크라이시스 가장 쓰기 힘든 방이 거기 같던데. 그 뭐냐, 무릉.
아, 무릉이 오히려 쉬워요, 여기보다.
아, 그래요?
무릉은 실제, 무릉은 실진이 아니니까 그래도 쓸 수라도 있지.
아, 거탐이 왜 걸려?
그 무릉은 피나.
어?
예?
비올레타 거기서 걸려요?
비올레타.
여기서
잠시만.
어, 일단 혹시 그 나가는 거보단 비올레타가 우선이니까 비올레타 먼저.
네, 잠시만요. 아,
어이없는 거탐.
내 계정이 근데 거탐 진짜 자주 걸리긴 하는데.
어, 그러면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되고 있다는 뜻인데?
예, 근데 요 근래 그거 유니온 거의 2,000 가까이 올려가지고.
그러게요. 아, 갑자기 올려서 그런가 보다.
아,
예, 계획,
별걸로 다 하네.
유니언 육성 장려하면서 유니언 <laughs> 올리니까 거탕
계획,
그니까.
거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본캐도 지금 한꺼번에 50업 하고 막 이래.
아.
예.
와.
개백수 된 다음에 할,
<laughs>
아, 나는 수호에서 거탕 걸린다는 거 방금 처음 봤어.
처음 들어봤네. 어.
존나 당황스러워.
듣긴 들었는데 방금 처음 봤어.
아,
저도 어디선가 그걸 듣긴 들었는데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인벤에서 들었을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인벤 말고 인벤이었나?
그게 나아요.
응.
아, 어떤 단톡방에서 들은 것 같은데? 여기 청초나 아, 서버 단톡방이다.
아, 서버 단톡방, 서버 단톡방.
거참.
누가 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떤 분이 말해줬어.
오케이, 마지막 방.
오른쪽 아래.
저희도 마지막 방이라서.
어디선가 약간 비타민 냄새가 나는.
아, 이거 뭐 작은 거 너무 싫은데?
아, 갑자기 레모네이드 먹고 싶다. <clears throat> 어, 아, <clears throat> 지금 보니까 진짜 서든라이드가 참 편하겠다, 여기서. 뭔가.
근데 막상 잘 안 써져요.
그래요?
말 나온 김에 써야겠다.
<clears throat> 근데 서든라이드가 효과가 뭐가 있어요? 그냥 때리는 건가?
그, 광역.
광역?
광역기, 그냥 광역기.
어우, 쉣, 잘못 썼다.
어, 먼저 왔네, 우리가?
저희도 왔어요.
잠깐만요.
여시.
어차피 다 와야 할 수 있어서.
음.
다 푸셨어요? 비올레타는?
네, 했어, 했어요.
다행이다.
짜증나. 비올레타가 이제 점점 무빙이 아주 화려해지고 있어, 법전.
<laughs>
처음에 단조롭다가 이제는 너무 어려워졌어.
이제 A, N, F4만 누르면 된다. <laughs> 이제 만약에 이거 크라이시스 딱 터지면은 바로 세크리 딱 쓰면 딱 되겠다. 다 왔다.
아,
아닌가?
소환합니다. 극딜 다 쓰셨어요? 하나, 둘, 셋, 오.
어, 잠깐만, 나 렉 걸렸어.
이거 렉 엄청 심해요.
어우, 쉣, 뭐야.
밀격.
이런 제기랄.
튕겼어요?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안 움직이나 보다.
<laughs> 그냥 크라이시스 쓰려다가 링카가 터졌네? <laughs>
2단계.
2단계, 2단계. 밀격.
아, 링카가 터졌어. 링카가 터질 줄 몰랐는데. 아, 전투 분석 안 켰네?
오, 저번보다 훨씬 잘 오르네.
저도 첫 극딜 때 안 써요. <laughs> 첫 극딜은 바쁘니까 쓰기에.
<clears throat> 와, <laughs>
이게 온갖 스킬들 다 날아가니까 이펙트 미리 안 꺼놓고 이러면은 난리남.
음.
근데 저번 주인가? 그때 처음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사람 많아진 것 같은데.
아, 이수로긴 한데 사람이 좀 많아지긴 하네.
네, 맞아요.
했네.
네.
3단계? bind 있으시면 bind 좀.
Bind 바로 걸었어요.
이렇게 빠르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올라가네.
와, 난 그냥 크라이시스만 쓰려고 했었는데 링카가 터져버렸네. <clears throat> 그래서 수공한 대략 2천 정도 됐네.
와, 나 1수에서 떠들고 있었어.
밀격. 어?
1수에서 떠들고 있었어. 레전드.
번역대사 해골물고기인데.
그 잠잠이 그 잡몹 제거해주면 잡몹 제거해주는 게 더 빠를 때도 있어요. 잠시 올라가는 게.
아,
이렇게 지금 나오는 애들이 잡고 있으면은.
아.
밀격을 너무 많이 밀려나.
뭐지, 우리 바이퍼 있나? 왜 초기화가 됐지, 영매가?
스카랑 바이퍼랑 거의 비슷하던데.
네크리.
밀겨.
<clears throat> 무적의 비약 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 먹을 수 있을걸요? 그 잠시 그것만 멈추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이미 비약 2개 먹었으니까
어, 먹을 수 있...
아,
구복비랑 전용비.
그러네.
두 개 이상 못 먹지.
<clears throat> 왜냐면은 <clears throat> 딱 무적의 비약 먹은 다음에 리테링 쓰려고요.
오케이, 1조 돌파.
어우, 전 이제 8,300억.
그런 거 안 잼. <laughs> 어차피 얼마 안 나와서. <laughs>
나도 그런 거 알지?
난생 태어나서 지하수로에서 리가 터졌어.
오.
그것도 크라이시스 해야지 해가지고 딱 했는데 링카가 터져버렸네. <laughs>
Bind 있으신 분 계신가?
Bind 있으신 분?
저 없어요.
저는,
파스를 내가 여기 두고 갔나?
쓰고 있었는데.
아니요, 여기 없. 아.
가데나 바인드가.
원래 갑자기 마인드 걸려서 몰랐네.
내가 나중에 제로 해가지고, 바인드 4번 한번 가도,
밀격. 뭔가 빨아진다 싶으면 무조건 밀격이야.
<clears throat> 근데 얘는 그런 그 뭐냐 기절 같은 스턴 없죠?
오케이, 천천 돌파.
스턴 거는 거.
기계라고요?
스턴.
턴?
스턴 거는 거 없죠?
스턴 거는 거 없냐고요?
스턴.
네, 기절.
방금 밀격이,
선이에요.
방금 밀격이, <laughs> 스턴임.
어,
<clears throat> 그렇구만.
내가 이거, 아직 윈부 2분이네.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
좀 오른쪽으로 어그로 끌어야겠는데?
음.
하나 바인드 안 먹힌다고요?
아까 이미 써서 그런 거 아니야?
아까 카디나가 써가지고 그 뭐냐 그거 면역돼 있는 거 아니에요?
저항 걸려 있어서.
음.
너무 왼쪽으로 쏠렸는데, 저 친구?
저
아, 더 왼쪽으로 간다, 씨.
아, 더 왼쪽으로 하는데?
오른쪽으로 딜 좀 넣어야겠다.
좀 더 오른쪽.
더 와.
더 와야 되는데?
분노 쓰냐고? 아직 안 될 텐데? 아까 쓴 다음 90초 안 지나지 않았어요?
아, 맞아.
아직 안 지났지 않아?
분원이 <clears throat> 벌써 자요? <clears throat>
30초. 아이고,
아, 왜 자꾸 왼쪽으로 가냐.
Bind 걸린 건가?
걸리는 것 같아.
걸린 것 같은데?
어, 분해,
하나의 bind인데?
제 뭐지? 왜 분리?
분리된대, 두 마리로?
이거 분리
분원 우리
어.
아, 분원 썼구나.
은우 있어서 그래.
뭐지?
아, 분원 썼,
엘랑시님이 은우리야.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Bind 30초.
네. 그 20초에 해봐요.
뭐야.
지금 들어간다고?
다음 bind 아닌가? 아닌데.
그래도 막타 꽂았다. 다행이다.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딜 잘 들어가네.
<clears throat>
점수가 저번 주보다 진짜 확실히 빨리 올라가.
음.
100점 넘네.
나 어디 있어, 씨.
확실히 토벤이 빠지니까 확실히 딜량이 별로 안 나오긴 한다.
토멘뻥이 크죠?
예. 토벤뻥 있었으면 지금 현재 딜량 한 1.5배 정도 될까요?
Bind.
Bind 안 걸렸지? 안 걸렸지?
바인드, 바인드.
아, 씨.
저항 때문에?
바인드 10분.
<laughs> 나 뭐해.
음.
이제 마지막으로 졸라 호들을 풀면 됩니다, 그냥.
하나, 둘.
<clears throat> 아,
1403.
아,
피어스. 아, 잠깐만.
아쉽다.
<clears throat>
1, 4.
2 2.1조.
7분 3.3억? 아, 별로 못 넘네. 수고하셨어요.
수고요.
이거 꼬맹님 이거 말하면 되나요? 점수.
네, 방금 1440 아니었나요?